쇼콜라 리에주는 프랑스어로 리에주 지방의 초콜릿이라는 뜻으로 벨기에의 도시 리에주에서 유래한 대표적인 디저트입니다. 차가운 초콜릿 아이스크림이나 초콜릿 크림을 베이스로 하고 그 위에 부드러운 휘핑크림을 듬뿍 올려 달콤하면서도 시원한 맛을 즐기며 마지막으로 초콜릿 가루나 조각으로 장식해 시각적 즐거움까지 더합니다. 쇼콜라 리에주는 제1차 세계대전 당시 리에주가 독일군에 맞서 싸운 것을 기리기 위해 프랑스 파리에서 카페 리에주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소개되었습니다. 원래는 커피 아이스크림을 사용했으나 이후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베이스로 하면서 지금의 쇼콜라 리에주로 발전했습니다. 주요 특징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재료의 품질입니다. 진한 맛을 위해 카카오 함량이 높은 고급 초콜릿과 신선한 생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온도와 질감의 대비입니다. 차가운 초콜릿 베이스와 부드러운 휘핑크림이 만나 시원하면서도 풍부한 맛을 만들어내는 것이 포인트예요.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컵이나 유리잔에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담고 휘핑크림을 올리는 방식이며 여름철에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또 다른 형태로는 따뜻하거나 차가운 초콜릿 크림 위에 휘핑크림을 얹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초콜릿의 진한 풍미와 부드러운 크림이 한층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